그 계기를 만들어 드리기 위해서 <laughs> 다시 한번 그 김상희 씨가 불렀던 팔베개라고 하는 곡을 보내드리겠습니다.
현아 어디 갔어요?
아니, <clears throat> 오늘 문화생이 실종이 돼버렸네 갑자기.
기다려, 기다려.
네, 잠깐만 기다리겠습니다. 어쨌든 <clears throat> 어머님은 사실은 아버님의 6살 연상이셨고요. 담임을 하셨어요. 아버님의 담임을 하셨던 여인이셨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아버님이 천재셨는가 하면은 단 한 번도 외정 때 외놈들이 저희 아버님 때문에 1등을 해본 적이 없다네요. 그래서 얼마나 영민하셨으면은 글쎄 담임 선생님이 반하셨겠어요. 그리고 주변에 모든 반대를 무릅쓰고 결혼하셨는데 축농증이 좀 심하셔가지고 비염이 심하셨는데 누가 돌팔이겠죠. 수은을 태워서 쐬면은 낫는다 그래가지고 수은을 태워서 쐬셔가지고 자주 조금 낫는 듯 싶으니까 자주 하셔서 중금속 중독으로 돌아가셨어요. 근데 그 충격으로 아버님이 집을 뛰쳐 나가시고 곧 6.25가 터져버리고 군에 입대를 하셔가지고 너무 괴로우시니까 새 장가를 드신 다음에 <clears throat> 총각이라고 속이고 장가를 드는 바람에 저를 감추고 13살이 될 때까지 새어머니한테 공개를 안 했어요. 그래서 저를 데리고 딱 나타나니까 새어머니는 저 때문에 인생이 망쳐버린 것 같은 그런 절망감에 사로잡히셔서 저를 몹시 미워하셨습니다. 근데 지금은 제가 다 이해해드립니다. 그때 그 기분이 오죽하셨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서 지금의 어머니도 제가 사랑합니다. 예. 어쨌건 간에 현아는 어디 갔어요? 아, 나오네. 예? 한번 해보세요. 예.
월급이 적은가 보다.
그러니까 맞습니다. 사실 제가 박봉입니다. 제가 박봉인 바람에 문화생들도 다 박봉입니다. 저는 자원봉사자입니다. 여기 15년 동안 화천군에 단 한 푼도 못 받고 자원봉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나보고 사용료 내고 나가래요. 그러면 못 나가 이 새끼야. 안 나가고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문화생들이 제 수족과 같은 존재인데 이 기회에 좀 월급 좀 올려줄 걸 제고해 봐야 되겠습니다. 여기 저 전시물 저 한 푼도 제가 돈 안 받고 은평구에 가면요, 은평구에 가면은 셋이서 문학관이라고 그래서 중광스님, 천상병 선생님, 이외수 이렇게 세 명을 기리는 문학관이 있습니다. 은평구에, 서울에. 근데 거기서는 제 게시물, 뭐 중광스님 게시물, 천상병 선생님 게시물 다 꼬박꼬박 매년 계산해서 임대료 주시거든요. 한 푼도 안 줘. 그러니까 이제 이번에 저 받아가지고 이번 기회에 해야 되겠어요. 그러지 말고 저 이 실장 전화를 좀 예, 빨리 오라고. 예. 그러니까 빨리 전화를 하시면
자, 잠깐 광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막판을 이용해서 광고 드립니다. 자, 저 작은 기계도 잘못 만지면은 잘못되지요. 참 잘 만져야 됩니다. 선생님께서 우리를 만나고 나서 바로 해외 출장이 준비되어 있었는데요. 다행스럽게 고맙게 그 촬영이 캔슬이 됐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랑 함께 밤 12시까지 가능하시답니다. 대신 우리 강연 끝나고 나면은 우리 각자들이 선생님 작품 책들 밑에 많이 있거든요. 책 한 권씩 사셔서 직접 사인을 해 주시기로 하셨습니다. 3시간 동안 사인하시기로 하셨습니다.
뭐 4시간도 해드릴 수 있어요. 예, 지금 CD가 안 돼 있습니다. 예, 그럼, 예.
네, 차례차례 하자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 화라고 하는 것은 나도 태우고 남도 태워버리죠.
천천히, 예.
그래서 여러분 돌아가실 때 여러분 안 오셔도 돼요. 여러분 주변에 화로 인해서 불행해진 그 사람들에게 이 화 캠프 플럼빌리지에서 오는 법사단과 함께 직지사에서 3박 4일 화 캠프에 함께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노래 한 곡 청해 듣겠습니다.
네, 800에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800개 불러주시겠.
이 세상 모든 어머님들께 이 노래를 바칩니다. 어머니 팔베개에 얼굴을 묻고 꿈을 꿨던 어린 내가 어느새 엄마 되어 꿈을 주는 팔베개 되었네. 찬란한 태양 같은 어머님처럼 어릴 땐 몰랐어도 지금은 나도 자라 엄마 되니 그저 알 것만 같은데 그날이 그리워도 가고 없는 어머님의 팔베개. 찬란한 태양 같은 어머님처럼 어릴 땐 몰랐어도 지금은 나도 자라 엄마 되니 그저 알 것만 같은데 그날이 그리워도 가고 없는 어머님의 팔베개. 네, 감사합니다. 뭐 가수는 아니기 때문에 썩 잘하진 못하더라도 양해를 해주시고요. 이제 첫 번째 제가 스승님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